인사청문회 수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고 싶어요.
예.
하, 진짜 너무너무 짜증이 났는데 그 현직 기관사 출신이 이번에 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돼서 우리가 얼마나 기대가 컸습니까?
어어. 예.
우리가 막 같이 기뻐하고 기대하고 막 그랬잖아.
그렇죠.
난 그리고 이분의 생각이 너무 듣고 싶고 알고 싶은 게
네.
맞아.
많았어. 그리고 나는 꼭 성공했으면 좋겠고 그래야 이런 일을 또 할 수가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어제 인사청문회에서 노동부 장관 후보자한테 주적이 누구냐는 얘기를 계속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김정은 개 X, 예, 엑스엑스 이거 하라 이거야.
일종의 십자가 밟기를 시키는 거지.
그, 그,
이게 이, 이런 걸로 재미를 봤거든. 예전에도 헌법재판관 후보자 같은 분들한테 천안함 가지고 계속 물어보고, 예,
네. 아이고.
아,
이것도 이제 재래 수법인데.
예, 저희가 영상 좀 짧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laughs>
예예.
그 처참한 장면 잠깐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세력이 주적이다. 맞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김정은은 주적입니까? 아닙니까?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한다면 주적입니다.
작년에 김정은은 대한민국을 주적이라고 얘기했고 거기에 입각한다면 후보자께서는 김정은은 주적이라고 말씀하신 거 맞죠?
우리 대한민국을 위협한다면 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주적은 누굽니까?
왜
몇 번을 물어.
아니 한두 명이 아니네.
저러는 거야? 아니 왜 저러는 거야?
반복을 하는 거야 도대체?
그리고 심지어 후보자가요, 국무위원이 될 사람이 뭐- 그리고 그 해당 부처도 아니잖아요.
한 명이 아니야. 그렇죠.
근데 막 이렇게 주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사실 좀 부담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